김기춘 전 실장 얘기 잠깐 나왔었는데 이런 얘기를 한답니다. 지금 구속 79일째 접어들었는데 최순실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전히 모른다고 일관해 왔었죠. 그런데 최근에 측근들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답니다. 내가 최순실을 모를 리가 있겠느냐라고 측근들의, 그 측근이 누구인지는 지금 보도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 봄이 왔는데 마음은 겨울이다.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 안에 들어가 있는데. 네. 김 교수님.
네.
내가 모를 리가 있겠나? 왜 이제 와서 저런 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 생각으로는 이 재판 전략인 것 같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내가 모른다고 하고 싶어서 모른다고 했겠느냐.
아하.
즉 누군가를 보호해야 되고 이걸 내가 아는 순간 모든 일이 사실상 뭐 연결이 돼가지고 박 전 대통령에게 화살이 갈 수밖에 없는데 내가 여기서 장막을 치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네. 네. 아.
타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고 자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재판 과정에서 나는 결국에는 박 대통령을 위해서 한 것이다.
아하.
부인하는 것이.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의 우리가 이제 김기춘 전 실장이라고 하는 일종의 몇십 년 동안의 권력의 핵심으로서 살았던 대한민국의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그 뭐랄까 인간적인 어떤 면을 좀 보면서 굉장히 안타깝다는 생각을 갖게 하는 거죠.
네. 네. 네.
의연함이라든가 당당함이라든가 굉장히 볼 수 없는 일종의 비루함을 느끼게 하는 그런 단어인 것이죠.
네. 네.
다른 사람은 그래도 어떤 사람이라도 보호하려고 하는 측면이 있는데 이제 와서는 그것들을 타의에서, 즉 박 전 대통령을 위해서 내가 부인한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변명이고 그분 위치 정도면 해서는 안 되는 말 아닌가 그렇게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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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마 제가 듣기로는 아마 김기춘 전 실장은 최근에 면회 가는 분이 꽤 많은 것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같아요. 왜냐하면 이분이 이제 그동안 여러 가지 인맥도 넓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마 김 전 실장이 최근에 면회를 많이 이제 사람들 만난다고 합니다.
네.
그건 뭐냐면 이제 아무래도 좀 이제 그 구치소생활 오래되다 보니까 그냥 그런 속에서 이제 본인의 좀 마음의 변화가 좀 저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기존에는 어떤 박 전 대통령에 대한 뭐 충성심 이런 거 있었지만 지금 단계에서 보면 참 본인이 이제 왜 이렇게 내가 고생을 해야 되는가라는 생각도 있을 거고 아마 최근에 돌아가신 김용환 고문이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재경부 장관도 국회의원도 하신 7인의 멤버죠.
아, 네. 그 8인의 멤버 아니었습니까? 아, 7인의 멤버. 네네. 죄송합니다. 7인의 멤버.
김용환 그 전 고문 같은 경우는 이제 7인의 같은 멤버였는데 김기춘 실장하고 그분은 사실은 박 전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만나서 자, 이제는 최태민의 그림자를 좀 지우십시오.
네. 아하.
그런 이제 고언을 했어요.
네.
그랬더니 박 전 대통령이 이런 이야기 하시려고 저를 도우셨나요? 그러면서 바로 내치면서 한 번도 지금까지 만난 적이 없습니다.
아. 아하.
그러면서 이제 그 박근혜, 박정희 그 기념사업회 거기 같은 경우도 원래 이제 김용환 고문이 이제 회장으로 추대가 됐었는데 박 전 대통령이 거부를 했고 그러면서 김기춘 실장이 당시에 이제 그 회장이 됐거든요.
아하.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김 전 실장은 사실은 이제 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이게 쓴소리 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아.
윗사람을 이렇게 뜻을 받들어서 좋은 이야기만 하신 분인데 김용환 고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쓴소리를 하신 분은 사실 내처지고 바로 이제 김 전 실장 같이 이렇게 이제 하는 분들은 그동안 썼지 않습니까?
네.
근데 결국은 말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네.
결국 대통령에 대해서 제대로 말을 못하고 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한테 불행이 가져온 결과 아니겠습니까?
네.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한 회한도 좀 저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때 당시에 최순실을 좀 어떻게 좀 차단을 했더라면, 내가 좀 가서 적극적으로 좀 말을 했더라면 이런 사태가 없었을 텐데, 그러면서 제가 그 나온 이야기가 왜 내가 최순실을 몰랐겠습니까?
아하.
말하고 싶어도 제가 말을 못했습니다. 가까이 갈 수도 없었고 말도 말하면 내가 잘리는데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네. 네.
이런 속내를 갖다가 제가 볼 때는 아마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좀 해석을 좀 해봅니다.
네. 만시지탄이라는 얘기 사자성어가 아마 김기춘 전 실장 머릿속에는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아마 그때 청문회 때, 지난해 있었던 청문회 때만이라도 최순실의 존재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국민께 사죄를 드렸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수 있을까요? 청문회 때 최순실 관련 발언했던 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순실을 제가 알았다면 뭔가 연락을 하거나 한 통화라도 한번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나라당 후보 검증 청문회입니다. 그런데 최순실을 몰랐다? 이게 앞뒤가 안 맞죠.
지금 최순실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
저도 이제 나이 들어서
이제 와서 나이 들어서 나이 핑계 대지 마시고요.
아니 가만히 조금 저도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최순실이라는 이름은 이제 보니까 뭐 제가 못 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순실이를 알지는 못합니다.
자,
최순실이라는 사람하고
이제 그만하시고요.
접촉은 없었습니다.
자, 정윤회.
서 변호사님, 참 씁쓸하네요.
예.
끝까지 저때 인정했더라면. 왜냐하면 지금 절묘하잖아요. 박영선 의원 질문에 대한 첫 답이 최순실을 제가 알았다면 뭔가 연락을 하거나 통화라도 한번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잖아요. 검찰한테 증거 있으면 찾아봐. 내가 최순실을 알았다는 증거 찾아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때 이제 증거를 찾아낸 거죠.
네.
박영선 의원이. 제가 보기에 이번 사태에 위증죄가 많은데요.
네.
가장 이게 내용 많은 게 최순실을 몰랐다. 이게 위증이 제일 많은 겁니다.
아, 이게 위조 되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이화여대 최경희 총장, 또 이게 우병우 수석, 아직 조사해봐야 되지만 조윤선, 전부 이게 최순실을 몰랐다.
아하. 아하. 네.
이것 때문에 위증으로 가는데요.
네.
이게 또 국회 청문회법 위증은 처벌이 무거워요. 일반 위증은 이게 5년 이하인데 국회 청문회법은 1년 이상 10년 이하입니다.
네. 네.
따라서 이게 형량이 무겁기 때문에 저는 이게 철저히 조사가 이루어질 거로 보고요.
네.
제 개인적으로 한마디 말씀드리면 저는 이게 2007년도에 최순실과 제가 재판을 했어요.
네. 아하. 어떤 일로요?
그때 김해호 목사라는 분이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의 재산관계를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때 박 대통령은 소송 안 하고 최순실이가 자기 이름으로 형사고소를 하고 그다음에 민사소송 10억이 들어왔는데 제가 그때 이게 변호인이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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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때 박근혜 캠프의 법무 책임자가 김기춘 실장이에요.
아하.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네거티브 팀장이 유영하 변호사, 그다음에 송범규 변호사 있었거든요.
아. 네.
저는 이게 그때 그걸 최순실을 몰랐다는 게 말이 됩니까?
몰랐다? 이게?
왜냐하면 이게 소송을 지금 양 캠프가 벌이고 있는데 저는 이게 그것도 하나의 명확한 증거로 봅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소송 그 상대방에 대해서 누구야 대체? 라고 관심을 가질 만한데 몰랐다고 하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노 변호사님, 근데 김기춘 전 실장의 속내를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저렇게 약간은 후회하는 듯 만시지탄의 그런 뉘앙스의 발언도 했습니다만 과거를 회상하는 듯한 발언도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그 측근에게, 면회를 온 측근에게 문고리 3인방에게 혹시 굴복했느냐 그런 얘기에 대해서 3인방은 나랑 눈도 못 마주치던 애들이었어. 걔네들은 나한테 나이 차이가 하도 나니까 보고하는 것조차 어려워했어. 이랬답니다. 또 뭐라 그랬냐? 아니 그러면 이 실장님 기춘대원군한 별명은 대체 어떻게 생긴 겁니까? 그랬더니 내가 검찰총장 때 황교안, 지금의 대통령 권한대행이죠. 황교안이 저 말단 직원이었어. 그 사람한테는 내가 흥선대원군처럼 보였을 거야. 이러면서 느닷없이 황교안 대행까지 언급을 하는데 대체 그러면 혹시 법조계 계실 때 기춘대원군한 별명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그런 별명을 들었는데요.
네.
이제 저 말은 권력에 대한 향수와 회환이 이제 섞여 있는 말이겠죠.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본인이 그동안에 누렸던 그 권력이 엄청나게 센데 이제는 이렇게 내가 지금 망가졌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 구속의 힘이 저렇게 무섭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 나갔었는데. 네.
구치소에 구속이 되면 저렇게 마음들이 변해요.
아하. 아.
그래서 조윤선 전 장관도 지금 계속 변하면서 나에 대한 오해를 다 소상히 밝히겠다라고 말을 했고 김기춘 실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순실 나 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얘기는 이제 매우 중요한 이 시사점이 있는 그런 발언들이고요.
네.
전 이번에 지금 검찰총장 때 황교안이 말단 직원이었다. 그 말 한마디가 저분이 어떤 식으로 살아왔는지를 알려주는 것 같아요.
아하.
왜냐하면 황교안 권한대행은 검사잖아요.
네.
직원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아하.
자기가 검찰총장인데 그냥 그 신입 검사였어. 이런 식으로 부를 수는 있겠지만 직원이라고 부르지는 않거든요.
아하, 네.
그런데 이제 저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상당히 무시했다라고 하는 것밖에 이제 안 되는 것이고 특히 현재 권력의 이동이 그쪽으로 쏠려 있는 것에 대해서 많이 안타까워한다라고 하는 걸 또 이제 좀 우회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네. 아하, 네. 네. 네.
저는 이게 저 말을 또 믿을 수가 없는 게요.
네네.
제가 이게 못 믿는 게 두 개가 있는데 예를 들어 이게 박 대통령이요.
아, 네네. 네.
최순실이가 내 앞에 이게 눈도 못 맞춘다.
네.
이거 못 믿어요.
네. 뭐 또 시녀 같은 존재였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렇죠.
네.
저는 이게 김기춘이 3인방이 내 앞에 눈도 못 맞춘다.
아, 못 믿겠다.
이것도 이게 못 믿어요. 왜?
네.
권력은 항상 이게 VIP하고 거리에 비례합니다. 따라서 이게 3인방이 훨씬 VIP하고 거리가 가깝잖아요.
아. 네.
우리 저는 3인방이 김기춘 씨를 좀 우습게 봤지 않을까 이래 봅니다.
네. 그 면회 얘기 나온 김에요, 이 의원님.
네.
앞서 먼저 김기춘 전 실장은 그동안의 마당발 인간관계 때문에 아마 요즘 뭐 면회 오는 또 거물급들이 많다 이런 보도가 나옵니다만 지금 최순실 씨 관련 면회 얘기가 이게 나와요. 최근 법원이 이제 넉 달 만에 접견 금지 결정 해제하면서 뭐 여러 사람이 뭐 오나 봐요, 면회를. 근데 여비서가 가끔 면회를, 여러 사람이란 말이 틀린 것 같아요. 여비서가 가끔 면회를 오지만 보도입니다. 언론 보도. 가족들은 거의 찾아오지 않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지금 가족들이 올 사람 누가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정유라가 와야 되는데.
정윤회 전 남편 정윤회 씨도 안 오나 봐요, 그런 말은.
그렇죠. 뭐 정윤회 씨도 보니까 거의 이제 인연을 좀 끄는 것 같고 또 이제 정유라가 와야 되지만 정유라는 지금 이제 외국에서 지금 이제 송환 그 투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하. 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누가 와서 옥바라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최순득, 뭐 최순천 이런 자매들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장시호 씨나 이런 같은 경우는 지금 서로 치열한 지금 다툼을 벌이고 있는 사이거든요.
아하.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누나 언니 같은 경우는 이제 제발 우리 장시호만은 좀 건드리지 말라, 봐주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은 지금 재판에서 장시호와 첨예하게 지금 그 동계 스포츠센터와 관련해서 지원과 관련해서는 지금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아마 그 가족 관계도 이제 사실상 끊긴 것 같고 그러면서 아마 이제 누가 하나 면회 하나 오는 사람이 없는데 지난 특히 이제 서울구치소에 있을 때 법원에서 일체 면회를 금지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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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하. 네.
그때 이제 이 여비서 제발 좀 만나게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이제 했는데 나중에 이제 결국 박 전 대표 구속되면서 그 여비서 면회는 허용을 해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아마 이제 그동안 일을 봐줬던 이제 집사 여비서 비슷하게 일을 봐줬던 사람인데 아마 이제 그 최순실 입장에서 보면 딸의 어떤 이런 소식이 굉장히 궁금했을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본인도 지금 재산 관리가 꽤 많지 않습니까?
네.
건물이라든지 뭐 임대료도 지금 받고 뭐 어떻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건물도 많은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이라든지 특히 이제 돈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집착이 강하기 때문에 아마 여비서 가서 이제 그런 정황적인 상황들을 좀 챙겨서 보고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하. 네.
근데 지금 이게 굉장히 이제 비정상적 가정이에요.
그러시죠, 네네. 아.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정유라가 거기서 이제 구치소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버지가 사실은 안 가보겠어요?
아.
가봐야 되는데 지금 가보지도 않고 아무리 이혼을 했다 그러지만 사실 이런 대사건이 터졌으면 누구라도 가야 되는데 아무도 안 간다는 거죠.
네네. 아하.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가정이 이상한 가정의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사실은 대통령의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가정이었다는 거죠.
네. 아. 네.
그게 이제 불행의 씨앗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정유라를 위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이제 지원을 편법으로 하고 불법으로 하고 이런 것들이 이번 농단 사건의 핵심이 되게 되는데 그 가정의 근원이 있다.
아하. 네. 네. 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네. 최순실 씨에게 과거 여비서만 가끔 면회를 오고 가족들은 안 온다 그러잖아요. 가족은 엄연히 언니 최순득도 있잖아요. 최순득 씨도. 근데 최순득 씨가 아마 모르긴 몰라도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요? 내가 지금 내 딸 장시호 챙기기도 바빠 죽겠는데 내가 너를 챙기러 가겠니? 라고 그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김기춘 전 실장 얘기 잠깐 나왔었는데 이런 얘기를 한답니다. 지금 구속 79일째 접어들었는데 최순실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전히 모른다고 일관해 왔었죠. 그런데 최근에 측근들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답니다. 내가 최순실을 모를 리가 있겠느냐라고 측근들의, 그 측근이 누구인지는 지금 보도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 봄이 왔는데 마음은 겨울이다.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 안에 들어가 있는데. 네. 김 교수님, 내가 모를 리가 있겠나?
네.
왜 이제 와서 저런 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 생각으로는 이 재판 전략인 것 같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내가 모른다고 하고 싶어서 모른다고 했겠느냐.
아하.
즉 누군가를 보호해야 되고 이걸 내가 아는 순간 모든 일이 사실상 뭐 연결이 돼가지고 박 전 대통령에게 화살이 갈 수밖에 없는데 내가 여기서 장막을 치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네. 네. 아.
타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고 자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재판 과정에서 나는 결국에는 박 대통령을 위해서 한 것이다.
아하.
부인하는 것이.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의 우리가 이제
아.
말하고 싶어도 제가 말을 못했습니다. 가까이 갈 수도 없었고 말도 말하면 내가 잘리는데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네. 네.
이런 속내를 갖다가 제가 볼 때는 아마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좀 해석을 좀 해봅니다.
네. 만시지탄이라는 얘기 사자성어가 아마 김기춘 전 실장 머릿속에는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아마 그때 청문회 때, 지난해 있었던 청문회 때만이라도 최순실의 존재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국민께 사죄를 드렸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수 있을까요? 청문회 때 최순실 관련 발언했던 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순실을 제가 알았다면 뭔가 연락을 하거나 한 통화라도 한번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나라당 후보 검증 청문회입니다. 그런데 최순실을 몰랐다? 이게 앞뒤가 안 맞죠.
지금 최순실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
저도 이제 나이 들어서 아니 가만히 조금만
이제 와서 나이 들어서 나이 핑계 대지 마.
멤버죠.
멤버, 네네. 죄송합니다. 7인의 멤버.
김용환 그 전 고문 같은 경우는 이제 친인의 같은 멤버였는데 김기춘 실장하고 그분은 사실은 박 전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만나서 자 이제는 최태민의 그림자를 좀 지우십시오.
네. 아하.
그런 이제 고언을 했어요.
네.
그랬더니 박 전 대통령이 이런 이야기 하시려고 저를 도우셨나요? 그러면서 바로 내치면서 한 번도 지금까지 만난 적이 없습니다.
아. 아하.
그러면서 이제 그 박근혜, 박정희 그 기념사업회 거기 같은 경우도 원래 이제 김용환 고문이 이제 회장으로 추대가 됐었는데 박 전 대통령이 거부를 했고 그러면서 김기춘 실장이 당시에 이제 그 회장이 됐거든요.
아하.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김 전 실장은 사실은 이제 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이게 쓴소리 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아.
윗사람을 이렇게 뜻을 받들어서 좋은 이야기만 하신 분인데 김용환 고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쓴소리를 하신 분은 사실 내처지고 바로 이제 김 전 실장 같이 이렇게 이제 하는 분들은 그동안 썼지 않습니까?
네.
근데 결국은 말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네.
결국 대통령에 대해서 제대로 말을 못하고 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한테 불행이 가져온 결과 아니겠습니까?
네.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한 회한도 좀 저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때 당시에 최순실을 좀 어떻게 좀 차단을 했더라면, 내가 좀 가서 적극적으로 좀 말을 했더라면 이런 사태가 없었을 텐데, 그러면서 제가 그 나온 이야기가 왜 내가 최순실을 몰랐겠습니까?
아.
저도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아시고요. 네?
최순실이라는 이름은 이제 보니까 뭐 제가 못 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순실이를 알지는 못합니다.
자,
최순실이라는 사람하고
이제 그만하시고요.
접촉은 없었습니다.
자, 정윤회.
서 변호사님, 참 씁쓸하네요.
예.
끝까지 저때 인정했더라면. 왜냐하면 지금 절묘하잖아요. 박영선 의원 질문에 대한 첫 답이 최순실을 제가 알았다면 뭔가 연락을 하거나 통화라도 한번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잖아요. 검찰한테 증거 있으면 찾아봐. 내가 최순실을 알았다는 증거 찾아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때 이제 증거를 찾아낸 거죠.
네.
박영선 의원이. 제가 보기에 이번 사태에 위증죄가 많은데요.
네.
가장 이게 내용 많은 게 최순실을 몰랐다. 이게 위증이 제일 많은 겁니다.
아, 이게 위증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이화여대 최경희 총장, 또 이게 우병우 수석, 아직 조사해봐야 되지만 조윤선, 전부 이게 최순실을 몰랐다.
어허. 아하. 네.
이것 때문에 위증으로 가는데요.
네.
이게 또 국회 청문회법 위증은 처벌이 무거워요. 일반 위증은 이게 5년 이하인데 국회 청문회법은 1년 이상 10년 이하입니다.
어. 네. 네.
따라서 이게 형량이 무겁기 때문에 저는 이게
김기춘 전 실장이라고 하는 일종의 몇십 년 동안의 권력의 핵심으로서 살았던 대한민국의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그 뭐랄까 인간적인 어떤 면을 좀 보면서 굉장히 안타깝다는 생각을 갖게 하는 거죠.
네. 네. 네.
의연함이라든가 당당함이라든가 굉장히 볼 수 없는 일종의 비루함을 느끼게 하는 그런 단어인 것이죠.
네. 네.
다른 사람은 그래도 어떤 사람이라도 보호하려고 하는 측면이 있는데 이제 와서는 그것들을 타의에서, 즉 박 전 대통령을 위해서 내가 부인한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변명이고 그분 위치 정도면 해서는 안 되는 말 아닌가 그렇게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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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마 제가 듣기로는 아마 김기춘 전 실장은 최근에 면회 가는 분이 꽤 많은 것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같아요. 왜냐하면 이분이 이제 그동안 여러 가지 인맥도 넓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마 김 전 실장이 최근에 면회를 많이 이제 사람들 만난다고 합니다.
네.
그건 뭐냐면 이제 아무래도 좀 이제 그 구치소생활 오래되다 보니까 그냥 그런 속에서 이제 본인의 좀 마음의 변화가 좀 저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기존에는 어떤 박 전 대통령에 대한 뭐 충성심 이런 거 있었지만 지금 단계에서 보면 참 본인이 이제 왜 이렇게 내가 고생을 해야 되는가라는 생각도 있을 거고, 아마 최근에 돌아가신 김용환 고문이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재경부 장관도 국회의원도 하신 7인의 멤버.
아, 네. 그 8인의 멤버 아니었습니까? 아, 7인의.